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여기도 노각을 한 9포기 심었는데 지금 4개를 땄습니다. 이쪽에도 지금 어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이렇게 몇 포기만 심게 되면 아주 노각오이를 잘 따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안 여는 것 같아도 시간이 흘러서 날짜가 가게 되면 이렇게 어느 날 갑자기 오이 속을 허쳐보면 이렇게 노각 오이가 많이 열리게 됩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애오이도 여기 이렇게 열렸는데 요것도 이제 애오이 따먹는 용으로다가 이제 몇 포기 따로 제가 심으면은 아주 늦게까지 잘 따서 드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오이가 되게 맛있습니다. 이제 지금은 이제 이 속에 씨가 영글었을 것 같아서 이건 토종 노각 오이라 이렇게 오이도 굵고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이제 4개를 땄습니다. 따고 이쪽에도 지금 오이들이 많이 열렸는데 딴 곳에도 지금 오이가 많이 열렸습니다. 그렇게 몇 포기만 심으시면 이렇게 한 반은 애오이를 계속 따잡수고 반은 이렇게 노각을 따서 드시게 되면 아주 좋습니다. 이 노각 오이는 이 껍질을 벗겨 가지고 가운데 쓸어서 씨를 파낸 다음에 이제 얇게 얇게 쓸어서 이제 소금에 절였다가 살짝 헹궈서 짜서 이제 고추장에다 무치면 굉장히 맛있습니다. 파도 조금 쓸어 놓고 마늘도 조금 지쳐 놓고 이렇게 해서 몇 가지 양념을 해서 드시면 밥을 비벼 드셔도 되고 굉장히 맛이 좋습니다. 오늘은 노각오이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내년부터라도 몇 포기만 심으셔서 만약에 5포기를 심었다 그러면 2포기는 늙은 것만 따서 드시고 3포기는 애오이만 계속 따서 드시면 약도 안 준 친환경 오이를 애오이와 노각 오이를 1년 내내 서리 올 때까지 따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노균병이나 흰가루병이 굉장히 강해서 이렇게 노균병이 걸렸어도 다시 이렇게 깨끗하게 깨나고 있습니다. 비료만 한두 번 주고 탭이나 조금 주시면 이렇게 깨끗하게 노각오이를 많이 따서 드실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